현재 지금 한국 증시 보면은 되게 좋은 모습이기 때문에 오늘 기준으로 뭐 오후까지 간다면 이 좋은 모습만 유지해 준다면 문제 없을 것 같아요. 계단식 상승. 지금 코스피 코스닥 모두 계단식 상승을 하고 있어서 일단 오전에 조금 서로 사람들이 사고 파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 초전도체 섹터뿐만 아니라 반도체 반등을 노리고 있고요. 아침에 떨어진 것들 위지트도 역시나 U자형 반등 올라왔고, 에코프로가 계단식으로 상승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우리기술투자도 마찬가지고, 한국파마 우선 아침에 약간 변동성이 들어왔지만 다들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 다 지금 플러스가 떴어요. 최근에 하락세를 만회하고 플러스가 떴는데 좀 자본유입이 된다는 소리일까요? CCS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하락 라인을 보이고 있는데 오늘 지수 자체가 굉장히 괜찮아서 CCS가 가볍기 때문에 상 가는 데는 아직까지는 문제 없어 보여요. 순수 차트 입장에선 무슨 뭐 떠도는 루머가 아니라 코스피 코스닥이 이렇게 계단식 상승한다면 천천히 좀 올릴 수도 있지 않을까. 근데 좀 태우고 모비스처럼 올라갈 것 같고, 상을 가는 친구들도 지금 현재 상한가 가는 것들이 뭐가 있냐면, 지금 현재 상한가 가는 것들이 뭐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할까요? 많지 않기 때문에 아직까지 상한가를 가는 것들을 좀 기다려봐야 될 것 같다. 전반적으로 상한가들이 빨리 닿지는 못하고 있는 모양새를 보이네요. 전반적으로 종목들이. 하지만 위지트에서도 볼 수 있듯이 금방금방 우상향하는 지수를 따라할 것처럼 보여요.